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코코입니다.
안녕, 타라예요.
와! 제가 준비를 한 게 있는데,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그래요? 뭐죠? 네.
바로 짜잔.
<laughs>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거 여기서 타라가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집어보세요.
무슨 노래 할 거예요? 이거요.
오! 오! 이 물건들 보니까 우리 뭐 할지 좀 예상 가는 게 있나요?
저는 생각하는 거 있는데 그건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옛날 거라서 이란에서 아이 나오면 한 살 때 이런 거를 약간 비싼 거 준비하면서 아이가 하나 이렇게 선택하는데 맞아요?
네. 네. 오. 오.
그거예요?
정답!
그거예요?
정답!
진짜요?
맞아요. 이거 정확하게 그 돌잔치 할 때 돌잡이 물건.
와. 아. 나중에 이거 되는 거, 와, 신기해요.
설명도 정확했어요. 저희 그 아기가 나오면은 한 살 되는 첫 생일 때 이제 돌잔치를 하는데, 그래서 바로 오늘의 주제, 한국의 돌잔치 문화입니다. 이게 바로 돌잡이 할 때 쓰는 돌잡이 물건들이에요. 궁금한 거 뭐 혹시 있어요?
네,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명주실. 명주실이라고 해서 이거를 잡으면은 건강과 수명. 얘는 뭘까요?
이거는 뭐예요, 진짜로?
말들이 있고, 우리 이거 보면 항상 하는 거. 암행어사 출두요.
아, 그러니까요. 저도 약간 그거 생각했어요. 네.
아, 역시 드라마, 한국 드라마 많이 봤었나 봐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암행어사 관직을 의미하는 건 거예요.
아, 이거 귀엽네요. 이거 뭐예요?
귀엽죠? 걔는 돈!
돈이에요? 돈이에요?
돈이에요.
부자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럼요.
맞아요?
엽전. 옛날 옛날 돈이에요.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
아, 네. 아니, 무르기 금지, 무르기 금지. 아까 이거 잡았잖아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사람은 이제 법조인. 그럼 저는 이제. <laughs> 제가 봤을 때 제가 기억으로는 애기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러고 있는데 뒤에서 부모님들이 자꾸 엽전이랑 이거 청진기랑 이런 것들을 자꾸 앞에다 하고 애기 손 앞에 이렇게 갖다 주는 거야.
그쵸? 와, 진짜 맞아요. 우리도 어렸을 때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앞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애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보면 와, 진짜 재밌었어요. 그쵸? 와, 똑같네요.
그리고 돌잔치는 이 돌잡이 외에도 중요한 게 하나가 더 있어요.
돈이에요?
돈하고 비슷해요.
아니에요? 그거 뭐예요?
돈하고 비슷해. 바로 골드.
아, 골드요?
금. 네.
금을 줘요?
네.
누구한테?
애기한테.
애기한테 누가 줘요?
친척들도 주고, 네, 오는 사람들이, 왜냐면은 첫 생일 한 살 된 생일이 됐잖아요.
진짜요?
그래서 이제 금으로 된 반지도 주고, 아니면 금으로 된 팔찌들을 주기도 하고, 또 금메달을 주기도 한대요.
금메달을 줘요? 애한테? 왜, 금메달을 왜 줘요?
태어난 것 자체가 메달.
아이고, 어떡해.
감동적이죠.
<laughs> 그쵸.
그래서 애기한테.
근데 이거 엄마한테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애기 거는 다 엄마.
엄마 거죠?
<laughs> 그러면 이란에서는 돌잔치 때 뭐 선물 주는 거 없어요?
돈 주거나 뭐 선물 주거나 금도 줘요. 근데 한국에 금을 주는 거 처음 들어왔어요. 진짜 신기해요.
그쵸.
네.
네. 돌잔치에서 금을 주는 이유는 가치가 변하지 않고 순수하게 잘 커라 이런 의미도 있고 그거를 비상금으로 써라 라는 의미도 있대요.
음.
요즘에는 금 대신에 다른 걸 주거든요.
뭐 줘요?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궁금하죠?
그쵸?